<laughs> 자가격리 1일차 강아지랑 놀아주기. 우리 도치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또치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 이거 보자. 나. 야, 넌 네 밥 먹어라.
굳이 아침 엄마 새벽에 이거 하느라고 어디에 굳이가 들어가 있어 나 도대체.
저는 이제 밥을 먹고 보건소에 코로나 검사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. 얼굴이 엄청 부었어요. 도착을 했습니다. 보건소에. 이렇게 따로 돼 있고요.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 안녕. 지금 금방 코로나 검사를 했고요. 눈물을 엄청 흘렸습니다. 엄청 많이 찌르고요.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고통스러운 건 아닌데 눈물이 좀 많이 났고요. 그리고 하는 순간 재채기가 진짜 많이 났어요. 저희 지역이 경북 쪽이고 그리고 초반에 확진자가 많았어서 조금 검사하는 분들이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열을 재고 할 줄 알았는데 열이 나냐고 물어보시기만 하시고 열을 안 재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지금 어플에 열을 직접 재가지고 해야 되는데 저희 집에 열 재는 게 없어가지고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음성 나오기 전까지는 저도 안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 주변에도 뭐 그냥 무증상인데 걸린 사람도 많다고 해서요. 일단 조심해서 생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 가족들이 다 밖에 나가고 집에서 혼자 자가격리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. 근데 지금 뭐가 왔는데 저희 시에서 또 확진자가 나왔다고 하네요. 아이고. 아무튼 저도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손. 잘했어, 잘했어. 뭐? 왜 임마? 아이고 재밌어. 내려.
야, 왜 나한테 안 와? 전 지금 계속 먹고 싶었던 뿌링클을 한번 시켜보려고 하는데요. 아니, 근데 치즈볼이 5,000원이나 하네요? 생각보다 비싸네. 몰랐어요. 제가 치즈볼을 한 번도 안 먹어봐서. 어쨌든 지금 치킨을 시켜보려고 합니다. 치킨이 왔습니다. 혼자 먹어야 되는 게 좀 슬프긴 한데 너무 신난다. 너무 신난다. 너무 좋아. 치즈볼 드디어. 이거 유튜브 보면은 BHC 치즈볼 만드는 방법 나와 있는데 그 찹쌀 도너츠 안에 치즈 넣는다고 하잖아요. 왜 그렇게 만드는 줄 알겠다. 너무 그 찹쌀 도너츠 맛이랑 너무 똑같아요. 뿌링클. 이거지. 미국에서 팔던 그 뿌링클 따라했던 그 뭐지? 치즈 snowing 뭐 그런 것들 다 진짜 뿌링클 따라갈 수 없어. 지금 뿌링클 한 4조각이랑 치즈볼 2개 먹었는데 벌써 조금 물리는 것 같아요. 망했어요. 아, 이래서 같이 먹는 게 좋은데. 이게 총해서 배달비까지 24,000원 결제했거든요. 한 6,000원치 먹고 다 남긴 것 같아요. 못 먹겠어요. 집에 나밖에 없어. 나밖에 없어. 강아지가 있긴 하지만. 저는 아까 치킨 먹고 바로 잠들어서 눈이 더 부었고요. 지금 또 시차 적응을 못하고 지금 새벽 1시가 넘었는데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. 차렷! 기다려! 기다려! 침 흘렸니 방금? <laughs> 먹어! <laughs> 벌써 다 먹었는데? 없어. 도치야, 맛있었어? 맛있다? 응? 도치야, 올라와. 치카치카하다, 치카치카. 도치 일로와. 일로와. 절대 안 오면. <laughs> 치카치카? 치카치카 할까?